훈민트레이딩TV 차트 이야기 시즌 일 오 화 제목 캔들의 심리, 하나의 봉 안에 담긴 인간의 감정과 싸움.
차트는 인간의 심리를 기록한 일기다. 숫자와 선으로 보이지만 그 안엔 욕망과 공포가 숨쉬고 있다. 가격은 겉모습, 거래량은 그 속의 힘. 사람의 말보다 표정이 진심을 드러내듯 시장의 진심은 거래량에 있다. 캔들은 말이 없다. 하지만 모든 걸 보여준다. 시가, 고가, 저가, 종가. 네 개의 점 안에 하루의 감정이 담긴다. 양봉은 욕망, 음봉은 두려움. 시장은 늘 이 두 감정이 부딪히는 전쟁터다. 윗꼬리가 길다는 건 욕심이 무너졌다는 뜻. 더 오를 거란 기대가 꺾이는 순간 매도세가 힘을 얻는다. 아랫꼬리가 길다는 건 두려움이 이겨졌다는 뜻. 공포 속에서도 누군가는 용기를 냈다. 그게 바로 반등의 시작이다. 장대양봉은 자신감의 상징이다. 세력이 움직이고 시장이 힘을 실을 때 나타난다. 그러나 그만큼 조심해야 한다. 장대음봉은 포기의 흔적이다. 공포의 끝, 그리고 새로운 기회의 문. 시장은 절망 속에서 다음 희망을 준비한다. 십자형 캔들은 망설임이다. 방향을 정하지 못한 심리. 시장이 다음 말을 아끼고 있는 순간이다. 캔들의 모양은 감정의 흔적이다. 그래서 기술보다 중요한 건 마음을 읽는 일이다. 시장은 늘 사람의 마음으로 움직인다. 공포가 커질수록 바닥이 가까워지고 탐욕이 넘칠수록 꼭지가 다가온다. 캔들은 나 자신을 비추는 거울이다. 내가 차트를 보는 게 아니라 차트가 나를 보여준다. 차트를 이기려 하지 말고 이해하라. 시장은 적이 아니라 스승이다. 그 안에서 배워야 한다. 이제 나는 캔들, 봉 하나에도 숨은 이야기를 본다. 차트 속엔 사람의 마음이 있다. 그 마음을 읽을 수 있을 때 비로소 시장이 열린다.